안녕하세요. 오늘 란커배 결승 이 국 해설을 맡은 박하민 프로입니다. 신진서 선수와 구쯔하오 선수, 신진서 선수의 흑번으로 진행이 됐는데요. 초반 진행은 이것이 신진서 선수의 의도였을 텐데 이 의도를 거스르듯 구쯔하오 선수의 반발로 좀 이 승부의 서막이 올라, 올라갔고요. 신진서 선수도 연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받아 치면서 조금은 서로 양분되면서 조금 복잡한 바둑이 되었습니다. 서로 힘겨루기가 팽팽한, 팽팽한 바둑이었고요. 초반 여기를 붙이고 끊는 구쯔하오 선수의 엄청난 괴력, 힘이 느껴지는 이 끊음이 나오면서 이 바둑은 이제 또 급전이 펼쳐지게 됐습니다. 신진서 선수는 유연하게 좋은 행마로 이렇게 잘 빠져나왔고, 그 다음에 바로 역습, 역습을 신진서 선수가 시도를 했고, 백이 든다면 나와서 끊기더라도 이 돌이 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싸움 내가 더 할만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신진서가, 신진서 선수가 강하게 몰아붙이자 구쯔하오 선수는 여기서 뒤로 끊는 타협, 타협책을 제시했습니다. 근데 이, 이 타협은 결과적으로는 흑이 불만이 없는 타협이 되었고, 상변마저 이렇게 잘 살아가면서 흑이 바둑이 전체적으로 두터워져서 주도권이 흑에게로 넘어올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. 이곳에서 이제 선택의 기로였는데요. 이곳에서 흑이 더 강하게 끼우고 이쪽을 우직근 끊어서 더 강하게 뒀다면은 백이 조금 더 어려운 싸움이 되지 않았을까. 흑이 조금 더, 어, 잘 정리할 수 있는 바둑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, 여기서 이제 신진서 선수는 그래도 난 지금 괜찮다 판단하고 타협안을 제시했고요. 실전에 결국에는 이렇게 타협이 되면서 다시 흑이 조금 괜찮지만 아직은 갈 길이 먼 그런 바둑이 되었습니다. 여기를 붙여, 붙일 때 백의 의도는 젖히고 빠질 때 빠르게 안정을 취하겠다, 이런 의도를 가진 붙임수였는데 신진서 선수의 또 초강수가 등장합니다. 여길 붙인 게 승부 호흡이 느껴지는 좋은 수였다고 생각을 판단이 되고요. 결국에는 백의 안형을 뺏으면서 실리도 차지하면서 좋은 판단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조금이나마 흑이 괜찮게 바둑을 계속해서 이끌어 나갈 수 있었고요. 이쪽의 맛을 통해 패맛을 남겨놓고 또 큰 자리를 차지하면서 조금이나마 흑이 우세한 가운데 중반전을 맞이했습니다. 이곳에서 집으로 백이 사실 추궁을 하려면은 이곳을 끊어서 먹었어야 조금은 개가가 되는 바둑이 될 수 있었는데요. 백은 어차피 흑은 그 자리를 잇지 못한다 하고 젖혀오자 신진서 선수는 무슨 소리야, 난 여기까지 다 버틸 거야 하고 이어서 이곳을 이어줄 순 없습니다. 집으로 너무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는 백의 필패입니다. 필패이기 때문에 백도 어쩔 수 없이 승부수가 날아오면서 승부처를 맞이하게 됐습니다. 젖혀간 것이 또 좋은 타개책이었고요. 얼핏 타개가 된 것 같지만 다시 한번 몰아치면서 이 대국은 승부처에 돌입하게 됐습니다. 붙이고 젖힐 때 이때 흑인, 흑은 여기 갈라 나오면서 타협을 하면서 긴 바둑으로 갈 수 있었는데 이 진행이 조금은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신진서 선수, 신진서 선수는 강하게 끊어가면서 여기서 결판을 보자, 이렇게 서로 간의 기세가 충돌을 하게 되어 이 바둑의 승부처가 되었고요. 여기서 단수를 친다면 뒤로 단수 쳐서 이런 식으로 타협이 되는데 이 타협을 하는 것이 백은 좋았습니다. 이 타협을 했다면 거의 오 대 오 승부가 맞춰질 수 있었는데 구쯔하오 선수 물러서지 않고 초강수로 대응을 했고요. 이수의 의도는 잡아달라, 난 뚫으면은 중앙이 상당히 위험하다, 이런 의도였고, 살리게 돼도 이쪽을 막아서 중앙도 아직도 위험하고 충분히 싸울 수 있다, 정말 그럴듯한 의도였는데 이곳에서 신진서 선수의 묘수가 나옵니다. 이곳을 끊고 이곳을 찔러 나옵니다. 이 끊는 수의 의미는 말씀드렸다시피 여길 단수 치면 이곳을 뚫려 나오기 때문에 여길 띄워줘 입니다. 띄워줘, 띄워주면은 이곳을 끼워서 이 호구 모양으로 나는 이 한 점을 잡을게. 이것이 나의 의도야 라는 의도였는데 그럴 순 없으니까 백은 이렇게 비껴갔고요. 그러자 여기까지 한 발 더 찌르는 게 또 기가 막힌 수였습니다. 이 수의 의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막으면 찝어서 찝는 순간 백은 살려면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죽습니다. 이어도 이어서 죽습니다. 백은 살려면 이곳을 치고 나오거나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치고 나와도 아까랑 비슷한 형태가 되어서 백이 망해버리죠. 이어도 여기까지 다 선수라서 이제 여길 뚫는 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. 이것이 흑의 의도였는데 그래서 흑의 의도를 비껴나가려면 이곳을 늘고 나갈 때 이곳을 치받아서 버티는 수가 가능했습니다. 이렇게 가능, 이렇게 뒀다면은 백도, 흑도 이제 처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. 일단 흑의 좋은 수를 잘 견뎌냈고 이런 식으로 늘어서 타협이 되게 되는데 흑도 중앙을 살고 그랬을 때 흑이 조금 유리한 상황에서 아직은 긴 이제 종반전을 노려볼 수 있었는데요. 이곳에서 신진서 선수의 이 날카로운 찌르기에 구쯔하오 선수가 의도에 당해버립니다. 이곳을 막는 게 너무 큰 패착이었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찝으면은 모든 게 다 선수가 되는 걱정이 없는 모양이 되, 됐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는 찝, 찝을 필요도 없다. 단수 쳐서 이곳을 단수 칠 때 찝으면은 됩니다. 지금도 양단수가 돼서 성립이 불가능합니다. 이렇게 뚫려서는 찝어도 올 필요도 없다. 결과적으로 반발을 해서 이렇게 됐는데 따면서 흑이 잡으면서 비록, 비록 백이 좌변은 다섯 점 잡았지만 흑이 초토화를 시키면서 살게 돼서는 이 바둑의 승부는 여기서 결정이 되었습니다. 오늘 경기를 이김으로 인해서 신진서 선수가 란커배 우승컵을 한국적으로 되찾아왔고요. 신진서 선수의 또 이 대 영 완벽한 우승을 축하드리면서 오늘 하이라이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